시설하우스의 고질병, 연작장해. 땅을 놀리는 것만이 해결 방법일까요? 지구온난화에 많은 영향을 끼치는 이산화탄소. 탄소 배출을 줄일 수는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관내 부존자원을 활용해 시설 토양을 안정화하고 친환경 퇴비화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부여군 백마강변에 식재된 억새. 이런 억새를 연작지 토양 환경 개선에 활용해 보았는데요. 먼저 베어낸 억새를 시설하우스에 투입하기 전까지 보존하기 위해 곤포 작업을 했습니다. 이 억새를 수박 수확을 마친 시설하우스에 투입하고 토양에 깊이 자리 잡도록 로터리 작업을 했습니다. 토양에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농업기술센터 종합검정실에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토양 물리성이 개선되었고 그 결과 후작 작물인 멜론의 품질도 개선되었습니다. 이렇게 지역 내 부존자원을 활용해 고품질 안정 농산물 생산, 농가의 경영비 절감, 그리고 지속 가능한 농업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농업인에게 도움이 되는 농촌진흥 사업을 연구하고 또 연구하겠습니다.